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에오스블랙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과금 제한 신규 서버 302 서버가 요번에 이제 오픈을 하게 되는데, 서버는 이제 독특한 좀 특징이 있는데요. 일단은 경험치를 이제 100% 더 올려주는, 그러니까 2배가 되죠. 매월 500만원 상당의 성장 지원해서 소환권이나 각종 주문서나 이런 것들을 좀 풍족하게 주는 그런 서버가 되겠고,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전설을 다 준다. 그러니까 영혼체, familiar, 신수라는 이제 세 개의 소환물에서 전설을 다 준다라는 것이 가장 이 서버를 할 만한 이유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에오스 블랙 같은 이런 게임들을 이제 즐길 때 특히나 이제 무소과금러들이 부담스러운 것은 이런 높은 등급의 소환물을 얻어내기가 좀 상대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얻는 과정이 좀 오랜 시간이 걸리고 좀 단순하고 힘들어서 게임을 사실 이제 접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데, 이렇게 전설을 하나씩 주는 것과 더불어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경험치 up이나 그다음에 이제 매월 500만원 상당의 성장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사실 이제 무소과금러들이 즐기기에 아주 적격인 게임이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이 소식을 듣고 나서 301 서버에서 좀 간략하게 한번 육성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성장이 조금 빨랐던지, 다이아는 좀 어떻게 벌었는지 경험을 좀 해봤고요. 에오스블랙 무소과금 초반 육성 가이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행 순서는 그래서 301 서버에서 제가 어떻게 키웠는지랑 그 다음에 이제 302 서버에서 어떤 보상을 주는지, 전설 확정은 언제 받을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Few moments later.
네, 일단 시작을 논하기에 앞서 클래스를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에오스 블랙에서는 총 6가지의 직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아처를 선택했던 것은 역시나 원거리이기 때문입니다. 초반에 어느 정도 유저가 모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를 좀 빠르게 잡으면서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근거리보다는 원거리가 좀 더 선호되기 때문이고, 그래서 아처로 좀 진행을 했는데 현재까지 플레이에서 그렇게 불만족스러운 것은 없어요. 초반에는 아무래도 아처가 낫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생각이고요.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매월 500만원 상당의 아이템 지원이라는 내용이 있었잖아요. 301 서버에서도 유사하게 좀 아이템을 지원을 많이 받았는데 저는 별도의 과금 없이 전설 아처를 얻게 됐습니다. 시구룬이라는 전설 아처를 착용을 하고 있고, 공격 속도가 무려 이제 100%가 넘게 되죠. 사실은 메인 퀘스트를 밀거나 아이템을 파밍하거나 할 때 전혀 제한사항이 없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쾌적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302에서 새롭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서버도 생긴 지 얼마 안 됐고 전설을 어쨌거나 아바타뿐만이 아니라 3종을 다 준다고 하니까 플레이하기가 더더욱 좋겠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초반 상황하고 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고급 장비로만 좀 세팅을 해본 것도 있는데, 일단은 초반에 진행하면서 가장 좀 눈여겨봤던 것은 에오스블랙에서 드랍률이 나쁘지가 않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요 장비들은 전부 다 이제 드랍으로 쉽게 좀 얻을 수가 있었고, 그래서 초반에 부여되는, 그 다음에 드랍에서 먹는 아이템들 중에서 고급 아이템들을 일정 수준 강화를 해서, 그러니까 안전 강화까지 강화를 해서 활용을 하면 크게 문제가 없었다라는 내용이 되고요. 다만 이제 무기에서 조금 소소한 팁이 있는데, 각종 마을에 가면은 이렇게 장비 상점이 있습니다. 장비 상점에 가시게 되면 이렇게 근위대의 활이라고 해가지고 매월 희귀 무기를 하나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쉽게도 이제 안전 강화에서 한 단계 올라가 강화를 하다가 실패를 하긴 했는데, 이 근위대의 활이 능력치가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본 강화만 해도 초반에 이제 플레이가 조금 유용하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보상을 좀 충족하게 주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메인 퀘스트를 잘 밀면서 레벨업을 하면은 손쉽게 이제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초반에는 메인 퀘스트가 경험치에 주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어떤 일반 필드 낙사보다는 좀 집중해서 메인 퀘스트를 밀어주는 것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몬스터 도감을 얻게 되는데요. 그 몬스터 도감 중에서 이렇게 모서리에 색깔이 없는 것은 여러분들이 박지 않은 것들입니다. 이렇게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 추가적인 스탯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소소하게 spec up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템 도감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에오스 블랙의 좀 특징은 귀속 아이템하고 이렇게 비귀속 아이템으로 나뉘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귀속 아이템은 전부 다 이제 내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철은 좀 넉넉한데 가죽은 좀 모자르죠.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는 가죽을 파밍하는 쪽으로 필드를 보내놓는 것이 하나의 또 전략이 될 수는 있고요. 컬렉션을 맞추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좀 어렵지가 않았다. 지금도 보시면 제작이 좀 손쉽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spec up 하기가 개인적으로는 좀 쉽다. 그 다음에 이제 재료가 좀 단순하기 때문에 이렇게 천이 있으면 제작을 해주고, 은이 없으면 은을 캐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해나가면은 초반에 컬렉터를 맞추는데 크게 어렵진 않다라는 내용이고요. 또 이렇게 사냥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철하고 천, 아까 보셨던 그런 제작 재료들을 올릴 수가 있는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제작 컬렉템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많은 유저가 이제 몰리면은 이런 기초재화 값이 상당히 다이아 벌기는 좀 괜찮다. 그 다음에 뭐니뭐니 해도 이제 우편 보상으로 주는 이런 내용들도 좀 있어서 이렇게 저처럼 전설 또는 뭐 영웅, 영혼체나 familiar들도 영웅, 희귀, 고급, 이거 전부 다 이제 아직까지 과금을 진행하지 않은 내용들이거든요. 상당히 좀 많이 모여있는 모습. 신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이 되게 되면 아직은 제가 이제 부분적으로 좀 소위 이른바 빵꾸가 좀 나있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면은 또 이제 스탯으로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지원이 충족하고 전설도 주고 하니까 굉장히 이제 플레이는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진행하는데 난이도가 전혀 어렵지가 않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립니다.
Few moments later.
초반 명중을 어떻게 올리는지 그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 게임이 명중 게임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명중이 아직은 초중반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예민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중요한 스탯이니까 올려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무기를 이제 강화를 좀 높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명중이 추가적으로 붙게 돼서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를 얻게 되면 그 목걸이에서도 소소하게나마 이렇게 명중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귀걸이도 이제 자기 직업 귀걸이를 하게 되면은 명중을 추가적으로 올릴 수가 있어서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특히나 이제 명중을 담당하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스킬서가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스킬서를 좀 모아주는 작업이 필요한데 생각보다 드랍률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skill book smite를 벌겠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획득처를 누르고 나보다 좀 낮은 지역, 뭐 맘모스까지는 괜찮을 것 같네요. 그래서 하여튼 요거 지역에서 파밍을 하면서 그 지역 아이템과 재료를 얻음과 동시에 이런 스킬서를 다량으로 파밍을 해서 내 명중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 남는 것은 판매를 해서 또 다이아를 챙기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일석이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영혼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영혼체를 높게 하게 되면 특히나 이제 자기 직업 명중을 하게 되면 이제 플러스로 좀 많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서 요것을 이제 잘 노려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 familiar도 있습니다. Familiar도 보면은 이렇게 명중이 붙습니다. 저는 아쉽게 아직 원거리 명중이 없는데 새로 시작하게 되는 이제 302 서버에서는 상당량 이제 지원을 해주니까 이제 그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자기 직업에 맞는 명중을 하게 되면 또 명중을 추가로 챙길 수가 있겠죠. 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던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일반하고 이제 특수 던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에오스 블랙은 필드에서도 강화석이 드랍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하시면 알겠지만 이 게임은 장비는 상당히 좀 많이 나와요. 지금도 보면은 뭐 맹세 지팡이가 벌써 2개나 떨어져 있죠. 별로 사냥도 안 했는데, 거기에 비해서 이 강화석이 상당히 좀 수급이 어려운 편이에요. 초반에는 특히요. 그래서 강화석을 수급하기 위해서 저 던전들을 활용한다. 초반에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강화석가 초반에 상당히 모자르고 많은 사람들이 구하려다 보니까 가격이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서 일단 특수 던전은 자기 레벨에 해당되는 것은 반드시 돌아주는 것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 일반 던전에 보내면은 상대적으로 강화석이 조금 더 나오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내주시면은 괜찮겠다. 그래서 어떻게 플레이하면 좋겠냐면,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수동 사냥을 할 수 있을 때 초반에 메인 퀘스트 위주로 이제 진행을 하다가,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쉬어야 될 시간이나 컨트롤 해주기가 좀 어려운 시점에서는 이렇게 이제 수상한 동굴이든 황금의 미궁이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던져놓고 사냥해서 강화석을 추가적으로 수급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면 조금 더 플레이가 원활하겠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7회 사원이라 해서 다른 게임에서의 파티 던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파티 던전에 가게 되면 뭐 일정 확률로 해가지고 또 다양한 장비랑 강화석 등을 얻어낼 수가 있으니까, 하여튼간에 이제 던전은 희귀 이상 장비나 그 다음에 이런 강화석을 노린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플레이하는데 좀 더 원활하겠다.
Few moments later.
뭐니뭐니 해도 어디서 쌀먹이 되는지가 가장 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반에는 철이나 천 뭐 이런 것처럼 각종 재료들이 아무래도 서버 내에 덜 풀리다 보니까 약간 가격을 유지하는 이런 부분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 도감 중에서 비귀속 아이템인데요. 비귀속 아이템들 중에서 일부 파밍이 좀 가능한 것들, 그 중에서 이제 강화가 필요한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강화석을 토대로 강화를 해서 판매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강화석이 잘 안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강화석이 부족한 만큼 그것을 본인의 귀속 강화석으로 대리 강화해서 판매하면은 소소한 다이아를 좀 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일부러 낮은 구역으로 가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전부 다 이제 레벨업을 하려고 하고 좀 더 상위 레벨 구간으로 진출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오히려 좀 낮은 구간에서 오래 머물면서 사냥하면은 좀 빠르게 아이템들을 모아서 그것을 판매하는 것, 특히 이제 이 전장의 활이 좀 잘 팔리는 이유가 뭐냐면 아이템 보관에 보시면은 원거리에 관련된 것이 좀 많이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마법 공격 힘, 그러니까 조금 유용한 스탯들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공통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가격을 유지하는 모습인데, 사냥터가 보면은 여기 이그네아 성역이라 해가지고 고장난 바람의 가디언 해서 특히나 이 성역 중에서도 요 몬스터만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장의 활 아이템이 생각보다 조금 거래가 잘 됐다. 소소하게 좀 다이아를 모았었거든요. 하여튼 이렇게 일부러 저가 지역으로 이동해서 파밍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수동 사냥 할 때는 메인 퀘스트나 뭐 서브 퀘스트 이렇게 퀘스트 위주로 하다가 좀 바쁘시거나 할 때는 이 구역이 20레벨 구역이기 때문에 거의 풀 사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파밍을 해가지고 다이아를 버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좀 휴식과 게임의 조화를 잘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만약 이제 레벨업을 위한 잠사를 한다 그러면은 자기보다 약간 한 마이너스 10레벨 정도 내려가면은 좀 사냥하는데 오랜 시간 좀 사냥하는 모습이 좀 있었고, 그래서 뭐 40레벨이면은 비밀의 해랑 유력지가 좋을 것 같고, 50레벨이 되면은 뭐 수치의 초원 유적으로 사냥하면은 조금 더 원활하게 사냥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50레벨 이후부터 그 전에도 던전을 가면 되지만 이네오스 유적에서 가면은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얻어낼 수가 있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면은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퀘스트랑 또 이른바 닥사 이렇게 단순 사냥을 보내는 것이 아무래도 어느 정도 좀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원격 앱을 활용하면은 좀 좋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컴퓨터를 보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냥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끝으로 초반에 꼭 해야 될 숙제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도전의 탑입니다. 도전의 탑은 레벨 40부터 해금이 되고요. 이 도전의 탑을 돌면 층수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아이템을 줘서 꾸준하게 진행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황금의 미궁, 요것도 1일 던전이라서 요것도 매일매일 돌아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시간은 메인퀘나 서브 퀘스트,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지역 필드 파밍으로 해서 자신의 커렉도 맞추고 다이아도 버는 그런 시간으로 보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실제로 이제 302 서버에 들어가서 어떤 아이템들을 주는지 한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Few moments later.
302 서버가 오픈이 됐는데 302 서버도 마찬가지로 궁수로 좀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보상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스타트 보상입니다. 스타트 보상 보시면은 상당히 좀 많은 것을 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바로 전설을 주지는 않지만 소환권을 충분히 좀 줘서 플레이가 보다 원활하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영웅으로 벌써 스타트를 했고 영웅 또 나왔고요. 확정했습니다. 또 영웅 나왔고요. 3천만 골드도 처음에 줬습니다. 그 다음에 302 서버 내용 보면은 매일매일 이렇게 보상을 준다는 거예요. 소환권을 좀 상당히 많이 주고, 이거를 언제까지 주냐면 2026년 1월 21일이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주죠. 한 석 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많이 준다라는 내용이 되겠고, 302 서버 성장지원 상자라고 해서 쿠폰이 있습니다. 이 쿠폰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쿠폰명은 하이302 이렇게 돼 있네요. 쿠폰은 설정에서 계정 누르고 쿠폰 등록을 하면 되겠고, 예, 영웅 계속 주네요. 확률이 높다 보니까 영웅을 좀 많이 주는 모습입니다. 두 개 나왔고요. 쌍영웅, familiar도 두 개가 영웅으로 나왔습니다. 초반에 인벤토리도 이렇게 100구간까지는 골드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늘려주면은 파밍하는데 여건이 좋다라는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아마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면은 다른 서버에서 받지 않으셨다면 데일리 28일 출석이라 해서 24일차에 이렇게 확정 전설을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가 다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고, 지금 출석 이벤트만 엄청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은 소환권, 소환권, 소환권 해서 영웅은 물론이고 뭐 일부는 신화도 주는 것도 있어요. 확률이 좀 많이 낮지만 이렇게 신화를 얻는 소환권도 있기 때문에 운 좋으면은 신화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여튼 소환권을 엄청나게 많이 준다라는 내용이고, 뭐 그때까지는 제가 스타트 한 지가 30분이 채 안 됐는데 영웅이 5장이 있고요. 이렇게 모인 영웅들을 토대로 해서 영혼체, familiar 이렇게 이제 신수를 착용해서 쾌적하게 플레이하시면서 아이템도 채우고 컬렉도 받고 다이아도 좀 벌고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전설 생기면은 더 상위로 진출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확실히 편한 거는 맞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에오스블랙 삼백이 서버 오픈 사실과 각종 이벤트 보상, 그 다음에 초반 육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10월 23일 날 삼백이 서버가 오픈됐다는 정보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까 합니다. 모든 게임을 무과금으로 파괴하는 무끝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